안녕하세요. 늘 작은 손길이 당신에게 기적이 되길 바라는 나비효과 에스테틱 대표원장 박수빈입니다. 꿀 피부에 가장 기본적인 게 뭔지 아세요? 바로 클렌징입니다. 매일 하는 이 클렌징 하나 때문에 내 피부를 악화시킬 수도 좋게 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잘못된 클렌징 습관 다섯 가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너무 오래 꼼꼼히 자주 씻는다. 보통 세안하실 때 어떻게 하시나요? 난 눈도 닦아야 되고 아래도 닦아야 되고 위에도 닦아야 되고 눈썹도 지워야 되고 코도 꼼꼼히 콧대도 입술도 지워야 턱을 지워야 되고 볼도 닦... 이 분은 훨씬 넘겠죠? 아침 저녁으로 이 분 이상 세안하게 되면 피부 장벽이 손상되면서 민감성 피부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오래 세안을 함으로써 수분이 증발하고 피지가 증가되고 그로 인해 모공이 확장됩니다. 특히나 지성 피부일수록 과도한 세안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세안 습관은 하루 두 번 삼십 초에서 일 분 이내에 약산성 클렌징 폼을 사용한 세안을 추천드립니다. 잘못된 클렌징 습관 두 번째, 뜨거운 물로 세안한다. 보통 이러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모공이 열려야 노폐물도 잘 빠져, 뜨뜻하게 지져야 돼. 비. 뜨거운 물은 모공을 넓히고 피지선을 과도하게 자극합니다. 특히나 뜨거운 물로 세안하셨을 때 민감성 피부나 건조한 피부는 바로 붉어지는 현상을 보실 수 있는데요. 세안하시기 가장 적절한 온도는 삼십 도에서 삼십이 도의 미지근한 물입니다. 잘못된 세안 습관 세 번째, 클렌징 폼 거품 안 내고 문지른다. 폼 짜자마자 바로 가장 많이들 하는 실수인데요. 손에 짜서 거품이 나지 않은 채로 바로 얼굴에 갖다 대는 습관, 무조건 지금부터 고치셔야 합니다. 거품이 나지 않은 상태로 얼굴에 문지르게 되면 자극이 강하게 남고 마찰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로 인해 피에이치 불균형이 오고 잔여물이 남게 됩니다. 또한 클렌징 폼에 거품이 없으면 세정력이 떨어집니다. 또한 피부에 남은 세안제의 잔여물들은 모공을 막아 모공을 넓혀줄 수 있습니다. 올바른 세안법으로는 거품망이나 손으로 충분히 거품을 낸 뒤 거품으로 세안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잘못된 클렌징법 네 번째, 강한 물리적 도구 사용. 모공 속 노폐물까지 빼준다고 기기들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주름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강한 방법의 클렌징은 피부 각질이 아닌 보호막까지 제거를 시켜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피부 장벽을 잃음과 동시에 잔주름까지 늘 수 있습니다. 또한 미세 상처로 인한 염증성 모공 확장증도 생길 수 있습니다. 올바른 클렌징 습관으로는 손끝을 사용하여 부드럽게 롤링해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섯 번째, 메이크업을 하지 않았는데도 이중 세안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클렌징 오일을 오래 문지르거나 클렌징 젤을 강하게 문지르거나 클렌징 젤, 오일, 크림 후 또 클렌징 폼으로 이중 세안을 하시는 분들, 피부 장벽이 훼손될 수 있으므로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올바른 클렌징 습관으로는 선크림까지는 일 차 클렌징으로도 충분히 다 지워지므로 굳이 이중 세안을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진한 메이크업을 하셨을 때는 클렌징 오일, 클렌징 젤, 클렌징 크림 같은 거를 사용하셔서 부드럽게 충분히 유화시킨 후 깨끗이 세안해주시면 되는데요. 이것 또한 너무 강하게 롤링을 하거나 시간이 많이 지체되지 않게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너스 꿀팁 드리자면 모공을 막기 위해서 찬물로 세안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세안 후 찬물 마무리는 일시적인 모공 수축에는 도움이 되나 수분 공급을 해주는 건 아닙니다. 피부가 진짜 원하는 건 수분 공급이기 때문에 찬물로 세안을 마무리해주신 뒤 세안 후 수분팩이나 수분 앰플을 사용하셔서 충분히 피부 속으로 수분 흡수가 될 수 있도록 관리해주시길 바랍니다. 모공은 한번 넓어지면 돌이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클렌징 습관 하나로 모공이 엄청 넓어질 수 있는데요. 잘못된 클렌징 습관을 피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무심코 했던 나의 습관들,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고쳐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